이쁜이, 고뿐이뿐이 어. 모두 나와 반겨주겠지 음... 야, 미스터 트가가 트루, <laughs> 어? <laughs> <야, 야>. 달려라 <laughs> 고향열차 아도 떠오르는 눈, 눈 감아도 떠오르는 그리날 고향역 그리운 날 고향역 음. 갑시다, 미스트로 <laughs> 아, 우리 창현이 차에... 이런 옷 음, 어? 응? 인간극장이네. 요즘 인간극장 있나? KBS? 그러면 우리 최민조교를 취재해야 돼요. 어? 정신제의 조교를 산다는 것. 오늘도 갑자기 노래를 시킨다. <웃음> <응>? <웃음> 얼마나 힘든 직업인데 여러분. 어떻게 생각하세요? 다, 다시 태어나면 어떤 직업을 가질 거예요? 다시 태어나면요? 네. 그래도. 선생님이 조교, 조교를 하지 않을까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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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그래요>? <웃음> 다시 태어나도 그래요? 다시 태어나도? 다시 태어나도 내 조교한다고? 네 그럼 사무실이 어디였으면 좋겠어? 홍대 괜찮아? 부산이요 부산? 너 부산에 살 거야 다시 태어나면? 네 부산 어디쯤 에 해운대? 거의 딱 엘시티 110층 꼭대기 딱딱밥 먹고 나와도 바다 비고 밥 먹고 수영 딱 <laughs> 오션뷰 보면서 일하면 행복할 것 같아요. 여기 해운대 앞에 이렇게 걸어가 본적 있어? 여자 친구들이랑 셋이 아니면 넷이? 셋이? 셋이 이렇게 걸어가고 있으면 남자의 세, 세 명이 이렇게 와? 궁금해서, <laughs> <laughs> 궁금해서. 그거는 이제 해지고 9시 이후에 여름에만. 여름에 9시 이후에 이렇게 여자 세, 세 명이 지나가면 이렇게 남자의 세 명이 와? 오는 건 아니고 이렇게 화가 어. 이렇게 눈빛 변하죠 이렇게 눈빛 변하고 어, 어, 어. 그+ 그러면 끝이야, 그 끝이야 그게 이제 그러고 이제 서로 어. 마음에 들면 어. 한쪽이 이제 먼저 말을 거는 거죠 남자애가 그럼 와? 한 명이 그세명 중에 제일 잘생긴 애가 와 제일 잘생긴 애는 안 오고 말 어. 제일 잘하는 애가 와말 <laughs> <말> 제일 잘하는 가와말 제일 잘하는 애가 와서 딱첫 마디가 뭐야 저기 제 친구들인데 하면서 잘생긴 애를 가르켜요 아저희제 <laughs> 친구인데 어. 뭐 같이 어, 같이 같이 어. 뭐밥먹 밥이라도 드실래요 뭐 맥주 한잔 하실래요 그러면 이제 그러면 그 순간에 세명 우리도 여자 쪽도 세 명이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이세 명이 서로 합의를 볼 시간 그다 듣고 있잖아 그죠 어 그럼 어떻게 그러면 어떻게 우리끼리 눈빛으로 어떻 눈빛, 할래 그러면 그러면 거기 해운대 가기 전에 눈빛으로 어떤 신혼지를 서로 합의를 해 아니면 분위기에 따라서 약간 분위기에 따라 가는 것한 명이 너무 어. 너무 아한 아, 명이 노, 하면, 너무 이러면 안 되는 거. 그걸 안 되고 그냥 뭐 나쁘지 않다는 빛낌에서로 뭐, 뭐, 주고 받으면 뭐 이러면 <laughs> <laughs> 이렇게인가? 아, 그렇구나. 아니 이번에 내가 얼마 전에 해운대에 갔다 왔는데 해운대 9시 반부터 아, 내가 10시 반 정도였구나. 10시 반 거기에 그때 막 그 앞에 막 음악도 막 하고 사람들 막 시끌벅적 하는데, 아니, 셋이서 계속, 계속 이렇게 돌아다니는데아 <laughs> <laughs> 뭔가 비밀이 있는 거야. 분명 내가 모르는 뭔가 비밀이. 그래서 내가 한 물어봤어요. 분위기가 아무리 봐도 바닷가 오는 복장은 아니야, 다들. 그리고 남자애들은 남방에 구김이 하나도 없어. <laughs> 아니, 완전 방금 다렸나 봐. 모자도 다렸어. 그러니까 완전히 완전, 아니, 세, 우신가 근데 약간 구김이 보이는 거 보면 세옷에서 거기 매장에서 이게 스팀으로 달르준안딱그 느낌 어아 이거 바닷가 복장은 아닌데 이런데 항상 세옷씨 이렇게 들어가서아 이게 뭔가 있구나 아, 역시 부산 출신 채민이가 아주 잘 이렇게 분리를 해줬습니다 그럼 되는구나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명수가 안 맞아도 돼요 어 너무 차이만 안 나면 플러스 마이너스 원은 괜찮은 거. 플러스 마이너스 원은 괜찮. 그럼 여자의 세 명한테 남자의 두 명이 가는 건 괜찮아? 음... 그건 좀 너무 네네 차... 네 명이나? 근데 뭐 서로 목적이다 다르겠죠? 뭐 여자친구 목적은 연인이... 뭐 뭐가 있어? 목 목장 뭐야? 야 오늘 같이 말자야이 재밌 이 훨씬 재밌지. 어? 그렇잖아. 목적 한세 가지 정도. 예를 들어서 아, 아. 여자는 세 명인데 아. 그 중에 한 명이 남자친구가 있고 아. 두 명이 여자. 두 명이 애인이 없는 거예요. 아 그러면 두 명도 콜. 네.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. 아, 그런 느낌이구나. 그래서 여기 아 남자친구 없는 솔로의 명수가 같으면 되는구나. 어, 그럼 그게 제일 중요. 참석자가 아니니까 공역이 아니라 치역이 중요한 그렇죠. 거네. 그렇죠. <laughs> 그거네. 정확합니다. 너 정확하게. <laughs> 좋아요, 여러분. 항상 이렇게 실생활에서도 뭘 생각하자. 함수를 생각하자. 왜 우리가 이제 지금 담금질을 공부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더더군다나. 함색꽃이라는 그 미분, 더더군다나 또 함색꽃이라는 역함의 미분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